빠르고 편안한 해외 축구 소식, 안녕하세요. 방구석 축구 소개소입니다. 토트넘이 프리시즌 입스위치와의 경기에서 손흥민의 멀티골에 힘입어 3대 0으로 승리하며 산뜻한 출발 소식을 알렸는데요. 조제 무리뉴 감독은 토트넘의 성공적인 시즌을 위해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특히 베테랑 골키퍼 조 하트 선수와 2천만 파운드 약 313억 원의 사우스햄턴 미드필더 호이비에르 선수 영입에 성공하며 다니엘 레비 회장이 가성비 최강의 협상으로 좋은 선수 2명을 데려왔다며 만족하는 인터뷰를 하기도 했는데요. 현재 토트넘은 여기에 만족하지 않고 성공적인 내년 시즌을 위한 이적 협상에 분주한 모습입니다. 현재 토트넘과 이적 링크가 나오고 있으며 손흥민 선수의 새로운 동료가 될 수도 있는 선수들 지금 저와 확인해 보시죠. 첫 번째 선수는 바르셀로나의 이반 라키티치 선수입니다. 국적 크로아티아, 올해 나이 32세의 선수로 포지션은 중앙 미드필더이며 수비형 미드필더까지 소화할 수 있는 선수입니다. 바르셀로나에서 혹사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많은 경기에 출전하며 헌신하였으나 이번 시즌은 주전에서 밀려나며 벤치를 지키는 시간이 늘어난 선수인데요. 스페인 문도 데포르트가 토트넘이 그와 계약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관심을 보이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두 번째 선수는 벤피카의 피치 선수입니다. 올해 나이 30세, 작년 벤피카에서 리그 34경기 18골 14어시스트를 기록한 선수입니다. 무리뉴 감독이 매우 관심을 가지고 있다고 하며 2천만 유로, 한화 280억 정도에 협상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토트넘은 아직 벤피카의 구체적인 이적 협상은 진행하지 않았다고 전했습니다. 세 번째 선수는 레알 마드리드의 미드필더 하메스 로드리게스입니다. 국적 콜롬비아, 올해 나이 29세로 레알 마드리드에서 바이에른 뮌헨으로 두 시즌 임대되었던 선수입니다. 공격형 미드필더로 스루패스, 크로스, 침투 등이 훌륭한 선수이며 특히 왼발 킥력이 매우 좋은 선수입니다. 2014 브라질 월드컵에서 득점왕을 수상, 큰 기대를 받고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했으나 기대만큼 좋은 경기력을 펼치지는 못했었는데요. 영국의 데일리 메일에 따르면 토트넘의 무리뉴 감독이 그에게 지속적인 관심을 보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네 번째 선수는 브라이튼 앤 호브 알비온의 벤 화이트 선수입니다. 국적 잉글랜드, 올해 나이 22세의 수비수인데요. 2014년 브라이튼 앤 호브 알비온 유소년팀에 입단, 2019년 7월 리즈 유나이티드로 임대되어 챔피언십 최고의 센터백으로 성장하였으며 챔피언십 최고의 영 플레이어에 선정된 선수입니다. 좋은 킥력에 빌드업과 패스가 좋은 센터백으로 위치 선정이 뛰어나 위치를 선점하여 수비하는 스타일을 가진 수비수입니다. 벤 화이트의 장점은 공수 양면에서 다재다능하다는 것인데요.
킥력과 기본기가 좋아 빌드업과 패스가 좋은 볼 플레잉 센터백입니다. 시야가 좋아서 패스 성공률만 80에서 90%에 육박하며 공을 잘 다루어서 공격 전개를 원활하게 해줄 수 있는 선수입니다. 잉글랜드 국적에 나이까지 어려 많은 팀에서 탐내고 있는 선수인데요. 예상 이적료만 5천만 유로, 한화 약 700억의 이적료가 예상되는 선수입니다. 내년 시즌 다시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으로 올라서기 위해 분주한 이적 시즌을 보내고 있는 토트넘과 무리뉴 감독, 과연 누가 손흥민 선수의 동료로 영입될까요? 그럼 제가 소개해드릴 내용은 여기까지이며 다음에 더 재미있는 소식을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